육아와 주방 살림을 위한 꿀템 언박싱 영상입니다. 우유 홀더, 랩, 아이스팩, 밥솥 패킹을 소개합니다. 마지막으로 편리한 밥솥까지 언박싱합니다. 5위입니다. 아이에게 편리함을 선물하세요. 이지쏙 우유 두유 파우치 홀더 2개가 54% 놀라운 할인 12,000원에서 5,500원으로 득템하세요. 아이 이유식, 유아식기 검색하신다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크린랲 비닐랩 세트로 주방을 더욱 편리하게 넉넉한 22cm, 30cm 랩과 수세미까지 지금 바로 15,800원에 만나보세요. 깔끔한 주방을 위한 완벽한 선택. 3위입니다. 아이스원 아이스팩 물주입기. 시원함을 오래 유지하는 아이스팩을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요. 56% 할인된 가격으로 1,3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쿠쿠 전기밥솥의 튼튼한 압력패킹, 분리형 커버 패킹으로 밥맛을 더욱 맛있게 지금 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7,500원의 밥솥을 새것처럼. 1위입니다. 대웅모닝컴 스텐 압력밥솥으로 맛있는 요리 시작하세요. 15% 할인된 가격으로 백숙, 갈비찜, 삼계탕, 수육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